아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어, 여러분 저 오늘 물구나무 푸쉬업 세 개 연달아 하기 성공했습니다. 진짜 저한테 되게 대단한 일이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물구나무 푸쉬업은커녕 일반 푸쉬업도 하나도 못했던 사람이고 철봉에 매달려 있지도 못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로 일반인인 상태에서 스타트를 한 거거든요. 뭐 체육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지금은 체육학사가 있는데 그건 최근에 땄습니다. 최근에 딴 거라서 뭐 체육을 전공하거나 이런 사람이 전혀 아니었어요. 그래서 너무 저한테는 벽처럼 느껴졌던 동작 중에 하나가 물구나무 푸쉬업이었거든요. 여자분들이 하시는 것도 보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선처럼 느껴졌었는데 그거 뚫었을 때도 기분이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한 개에서 안 느는 거예요. 왜냐면 그 한 개가 저한테는 한 개였던 거지. 어, 이거 라임인데? 한 개, 한 개. 한 개가 한 개였던 거예요. 근데 어쨌든 <laughs> 오늘 딱 하나 했는데 원래 하나 하면 몸통이 쩡해야 되거든요. 그 근육통 오는 그 느낌 뭔지 아시죠? 막 와, 씨, 장난 아닌데? 막 이렇게 느낌이 와야 되는데 한 개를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어, 뭐지? 왜, 왜 괜찮지? 해서 자세가 이상한가 영상을 봤는데 괜찮은 거야. 그래서 어, 뭐지? 오늘인가? 오늘 드디어 두 개를 시도해볼 때가 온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딱 두 개를 해봤는데 성공은 했어. 그 뒤로 날아간 거예요. 어, 어, 근데 계속 도전하면 두 개는 깔끔하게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제대로 믿자. 제대로 오늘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도전을 했는데 세 개 성공한 거야. 어, 나 이거는 진짜 너무 저한테는 되게 상징적인 일이라서 어, 꼭 같이 나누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그, 그 영상에 제가 한계를 깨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고 싶다. 그게 제가 하고 싶은 지금 저의 역할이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그걸 올리고 나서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저는 사실 원래 했던 그 기량을 유지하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아, 부담스러운 거야. 왜냐면 저도 많이 보거든요. 막 이렇게 열심히 하시다가도 빠꾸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그냥 머물러 계시는 분들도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높은 기량을 유지해 하는 것만으로도 더 저는 진짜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물살이 반대에서 이미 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발을 이렇게 구르지 않으면 제자리에 있기도 힘든 그런 느낌을 머릿속에 받을 때가 많아요. 발버둥을 쳐야 제자리에 있는 상태. 거슬러 올라가려면 어떤 방식으로든 계속 깨야 되는 거예요. 저는 물살보다 내가 더 세야 앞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가 저한테 자꾸 그려져가지고, 근데 아, 너무 다행히도 제가 또 한 번 제 한계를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어, 여러 가지로 제가 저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운동이 되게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운동하면서 이렇게 크리에이터도 하고 싶다는 생각도 하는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제가 세 개에 성공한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음, 오랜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해요. 계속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도 제가 당당한 게 있다면 자주 올리지는 못했지만 꾸준히 했고요. 오늘 또 이렇게 제가 또 한번 한계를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다음에 또 즐거운 일 있으면 또 카메라 켜고 또 이렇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thank you very much!